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번에 공개된 예제 문제 어, 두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옆에 이제 띄워놨고요. 뭐 이 예제 문제 공개한 거에 대한 제 의견은 뭐 별도로 올렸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어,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 뭐 그런 쓸데없는 말 필요 없으면 이제 지금 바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그거에 대한 언급은 안 할게요. 자, 일단은 뭐 템플릿 파일 열어서 해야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건 템플릿 파일에 있는 이제 요 부분, 쓸모없는 부분이죠. 선택하고 delete, 재빨리 지워버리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레이어를 만들어야겠죠. 레이어를 만드는 그 설정 자체는 앞에 강좌에서 다뤘고 이제 보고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굳이 외우지는 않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엘에이 치고 엔터. 자, 그래놓고 이제 새 레이어를 만들 때 중요한 거 여기 네 개 있는 아이콘 중에 제일 첫 번째 있는 게 new layer 아이콘인데 그 뒤에 있는 걸로도 레이어가 만들어져요. New layer 브이피 freeze인데 얼려있는 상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특정 이게 이제 viewport 나중에 삽입할 때 이제 그 저 레이어에 있는 것들이 안 나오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이걸 이제 어, 캐드 기능이 오류, 기능의 오류 때문에 어, 시험을 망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기능의 오류가 아니라 본인이 엉뚱한 명령을 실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쓰세요. 어, 첫 번째 아이콘입니다. 첫 아이콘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어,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만드셔야 돼요. 자, 그래 놓고 한글로 바꿔서 외형선. 자, 레이어 추가적으로 만-, 일곱 개 이제 다 만들 건데 엔터 치면 레이어가 완성되고 엔터를 한 번 더 쳐주면 또 레이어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숨, 은, 선. 자, 엔터, 엔터. 그 다음에 중심선, 엔터, 엔터. 그 다음에 가상선, 엔터, 엔터. 그 다음에 치수, 그 다음에 엔터, 엔터. 그 다음에 문자, 그 다음에 엔터, 엔터, viewport. 자, 그래서 총 일곱 개의 레이어를 만들었고요. 이제 레이어별로 이제 색상을 결정을 해야죠. 그래서 외형선, 칼라, 색상이 있는 쪽에서 자, 박스를 클릭을 하고, 자, 외형선은 삼 번 레이어, 녹색이죠. 그 다음에 숨은선은 어, 이 번 색상, 어, 노란색이죠. 그 다음에 중심선은 흰색 그대로고, 그 다음에 가상선 클릭해서 육 번 색상, 선홍색, 그 다음에 치수 클릭하고 일 번 색상 빨간색, 그 다음에 문자는 흰색 그대로, 그리고 viewport는 클릭해서 사 번 하늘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 종류. 선 종류는 이제 숨은 선, continuous 써져 있는 부분 클릭해서, 예, 창을 띄우는데 기본적으로는, 어, 지금처럼 로드가 안 돼 있는 상태가 맞죠. 있는 건 이제 continuous 실선밖에 없어요. 추가적인 선 종류가 필요하니까 로드 버튼을 눌러주고, 예, 선 종류를 로드 해줘야겠죠.
선 종류 load할 때는 하나, 둘, 셋 내려오면 여기에 센터, 그쵸? 중심선. 어, 너무 많이 내려왔나요? 네, 한 칸 더 올라가서 센터. 자, 그 다음에 더 밑으로 내려서 이제 hidden. Hidden인데 요때부터는 선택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해야지 복수 선택이 돼요. 그리고 제일 밑으로 내려와서 팬텀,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 자, 그래서 세 개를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세 개가 다 load 됩니다. 자, 지금 선택된 건 숨은 선에서 continuous를 눌러가지고 들어왔으니까 hidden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중심선 continuous 클릭하고 여기서 센터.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가상선 continuous 클릭해서 여기서 팬텀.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layer 작업은 끝났어요. 자, 제가 항상 나가고 나서 이제 current layer를 바꾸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외형선 요 layer 더블 클릭해가지고 예, conti, 어, current layer, 현재 layer를 외형선으로 바꿔주고 나가셔도 돼요. 이렇게 어, 한 번에 처리하면 된다. 자, 그럼 이제 기본 layer가 이제 외형선이니까 녹색으로 그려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그리는데, 어, 일단은 정면도 먼저 그릴까요? 정면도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까. 자, 그래서 X라인 한글로, 어, 영문으로 다시 바꿔주고 엑스엘 선택하고 그 다음에 한 점 찍고 오른쪽으로 수평하게 위로 수직하게. 자, 좌우폭이 백사십오니까 offset 일사오. 자, 그래서 백사십오 밀리미터를 offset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정면도에서 가장 높은 게 백구, 그쵸? Offset 백구. 자, 그러면 지금 만들어진, 아이고, 잘못 입력했네요. Offset 백구, 백구. 자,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이 박스, 아이고, 요 박스, 그쵸? 요 박스 공간이 정면도의 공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정면도 공간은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도를 먼저 공간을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팔십구하고 십삼이 나와 있으니까, 어, 전체 이제 폭을 잡아주기 좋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사이에 요 띄는 공간은 요, 여기 띄어져 있는 것보다 살짝 넓게, 어, 비율적으로 봤을 때요. 비율적으로. 비율적으로 본다는 게 이제 뭐 여기, 여기 사각이 요 사이즈랑 비슷하다라고 한다면 비율적으로 그거보다 조금 넓게 잡아준다. 엑스엘. 자, 그래서 X라인으로, 어, 여기부터 한 요 정도 띄울까요? 어, 대충 띄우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요 치수만큼 가주면 되겠죠. Offset 팔십구. 어. 그 다음에 또 offset, 어, 십삼. 자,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띄워졌으면 이게 전체 폭이 되고요. 이제 요 폭이 결정이 났으니까 이제 평면도도 공간을 잡아줄 수 있겠죠. 그래서 평면도, 자, 엑스엘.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위아래 떨어져 있는 요 갭보다는 살짝 넓은 감, 감으로, 자, 살짝 넓게 요 정도 띄워줄까요? 이렇게 해서 수평선을 하나 그려주고요. 그러면 이제 이 선과 이 선이, 혹시라도 이제 이 선과 이 선을 가지고 사십오 도 선을 놓게 되면 어, 평면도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배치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공간이 상당히 없겠죠. 제가 지금 요 공간을 보고 요걸 띄운 거기 때문에 이게 평면도상의 제일 낮은 위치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러면 우측면도의 제일 왼쪽과 만나는, 어, 왼쪽 위치와 만나는 점에서 엑스엘 앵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선을 그려주면 돼요. 자, 그리고 정면도까지 이렇게 가로질러 있으면 정면도 그릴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트림, 자, 사십오 도 선을 잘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평면도에서, 아, 우측면도에서 나머지 올려준 선들, 어, 사십오 도 선과 교차하는 점을 잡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전체적인 사이즈는 잡았어요. 음, 전체적인 사이즈는 잡았고, 그 다음에 트림으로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선택해서 이제 위로 없을 거고요. 요 사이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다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트림. 자, 요렇게 선택해서 엔터. 여기 없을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요 사이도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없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트림. 음, 여기서 여기 자르고요. 여기 자를 겁니다. 음, 요렇게 되면 이제 정면도 공간, 우측면도 공간, 평면도 공간 다 나왔어요. 자, 이제 여기서 하나씩 정리해 가면 되겠죠. 자, 일단은 이걸 그려야 되는데, 일단 반대쪽 높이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각도가 안 나와 있어요. 어, 각도가 안 나와 있고. 음, 그러면 이제 여기는 각도가 없으니까 이 선은 못 그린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이제 먼저 그려야 될 게, 어, 이쪽 먼저 그려야겠네요. 백구에서 어, 육십사 도. 음, 육십사 도인데, 육십사 도 기준이 여기 있는 수직선이에요. 수직선. 음. 수직선이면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이제 여러분들 다른 분들이 많이 하는 방법이겠죠. 알오, rotate. 어, 얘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엔터. 어, 얘를 돌려줄 거예요. 얼마만큼? 육십사 도만큼. 그래서 육십사 도만큼 돌려줄 건데 기준은 어디가 되느냐? 두 선이 만나는 점이 기준이 돼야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점. 음. 그리고 육십사 도를 돌려주는데 그냥 지금 돌려버리면, 그냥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 돌려버리면 혹시 육십사다 라고 하면은 돌아갔어요. 근데 반대로 돌아갔죠. 예. 우리가 이제 rotate로 돌릴 때는 항상 반시계 방향이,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려면, 어, 육십사 도 각도 앞에 뭘 붙여야 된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 예, 마이너스를 붙여줘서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돈 건 좋은데 원래 그려져 있던 수직선을, 수직선이, 어, 그냥 돌아가 버렸죠. 그러면 선생님 뭐가 문제예요? 라인 해가지고 다시 그려주면 되는데, 그쵸? 다시 그려주면 돼요. 어, 문제 될 건 없는데, 어, 쓸데없는 짓이죠. 음, 자, 두 가지를 다 해결을 해보자면, 알오, rotate. 자, 얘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엔터. 그 다음에 중심점을 찍어주고요. 회전축을 잡아주고. 자, 일단 값은 마이너스 육십사 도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육십사 도로 할 수 있는데, 저 선이 안 없어지려면 얘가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복사돼서 돌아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에 보면 카피가 있죠. 옵션에 보면 카피가 있어요. 음. 카피 옵션을 실행을 하고 돌려줘야 된다. 그래서 C 치고 엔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사 도 이렇게 돌려줘야 된다.
음. 요거 말고도 이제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죠. 제가 좋아하는 방법인데 엑스라인 하고 앵글하고 참조 R을 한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음, 마이너스 육십사 도다 해서 요거 붙여준다 라는 방법이 있는데, 어, 둘 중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요선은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수평선은 이제 더 이상 필요 없겠죠. 위쪽에 수평선은 없어요. 음, 그냥 지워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을 그려야 되는데, 반대쪽에 이제 구십일이다. 선의 길이가 구십일이잖아요. 그러면 저 선의 길이를 구십일로 맞춰주죠. 어, 자, 그러면 L, E, N, lengthen 해서 total, T, 합계죠. 한글 버전으로 합계라고 나오죠. 합계, T를 해주고 구십일을 입력한 다음에 선의 아래쪽을 선택하시면 아래쪽이 짧아져요. 위쪽을 선택을 해서 이 선의 길이가 구십일이 나오게 해주면 되겠죠. 저거 말고도 offset 구십일을 해서 바닥선을 올려주고 트림으로 잘라주는 방법이 있는데, 어, lengthen이 더 편하겠죠. 이 상황에서는. 음. 그럼 이제 이렇게 처리됐어요. 그럼 문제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그려졌으면 이제 얘가, 그쵸? 얘가 요렇게 와줘야 돼요. 이렇게 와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각도가 없어요. 음. 각도가 없다. 어, 그러면 치수가 누락된 거냐? 근데 이 문제는 치수가 누락되진 않았어요. 결국은 이제 요선, 요선 있는 점까지 이제 요선이 이렇게 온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제 이 선에서 이 선을 끊어주면 되겠죠. 이 선은 지금 그려져 있으니까, 어, 요 수직선에서 끊어주면 되는데 거기까지 거리가 어디냐? 여기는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어디 나와 있냐? 요 위에 나와 있다. 그쵸? 그러니까 이제는 평면도 가서 그리자. 자, 평면도. 평면도도 일단 이걸 그릴 수 있겠네요. 육십삼 도. 육십삼 도 먼저 처리할게요. 자, 저것도 마찬가지 rotate로 할까요? 알오. 자, 이 선 선택하고요. 어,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기준점 회전축은 이제 두 선이 만나는 점, 요 점이죠. 어, 요 점이고. 당연히 rotate 그냥 시켜버리면 아까 봐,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기존에 있는 수직선이 사라지죠. 그러지 않으려면 복사 C를 켜고, 그 다음에 육십삼 도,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그대로 육십삼 도를 입력해주면 처리가 되죠. 그리고 이 선도 이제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럼 되셨나요? 자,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여기 이 선의 거리가 간격이 나와 있어요. 육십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줘요? offset하고 육십팔을 하고, 자, 이 선을 offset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제 여기는 정리를 해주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정리됩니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반대쪽은, 어, 얘는 두 군데가 다 안 나와 있네요. 여기도 안 나와 있고, 여기도 안 나와 있고, 아래쪽은 여기까지 높이가 나와 있잖아요. 예.
여기는 여기까지, 어, 요 뒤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선의 길이가 안 나와 있어요. 어, 못 그리죠? 음. 못 그리면 어, 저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건 나중에 생각해보죠. 일단은 지금 그릴 수 있는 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같은 지점이니까 X라인 여기서 정면도로 내려주면 어, 여기도 위치가 나왔죠. 그러면 트림 여기서 자르고 자르고 <clears throat> 또 트림 여기서 잘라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 구십일로 끊어졌으니까 여기서 라인 이 점에서 이 점을 이어주면 된다. 그러면 정면도는 처리가 끝났어요. 자, 그럼 정면도에 이게 그려졌으니까 이렇게 변화가 생겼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평, 어차피 평면도하고 지금 같이 그렸으니까 어, 서로 연관성에 맞게 다 정리가 됐는데, 이제 우측면도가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이제 구십일이라는 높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선하고 만나는 요 모서리, 요 모서리가 있잖아요. 이게 우측면에서도 모서리가 그려져야겠죠. 엑스엘. 자, 그래서 우측면으로 보내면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요 정도 높이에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트림. 그래서 우측면도에서 일단 이걸 정리를 하고요. 정리한 상태에서 바로 생각을 해보자면, 우측면도는 정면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어디서 바라보는 거냐? 여기서 바라보는 거다. 어, 얘의 높이가, 음, 여기 구십일보다는 더 높죠. 어, 얘의 높이가 더 높아요. 높, 높다는 거는 결국 요, 내가 바라봤을 때 백구가 먼저 보이니까 구십일은 가려져서 안 보인다. 실제적으로는 안 보이니까 얘를 안 그리는 게 맞지만, 우리가 도면을 그릴 때는 안 보이는 부분을 안 그리는 게 아니라 그려놓고 나서 뭐 숨어있는 부분을 그렸다고 해서 숨은 선으로 처리를 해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숨은 선으로 바로 바꿔줘야겠죠. 음, 숨은 선으로 바로 바꿔줘야 돼. 자, 그리고 또 한 군데가 있죠. 어디냐? 어, 여기. 자, 여기. 예, 여기인데, 여기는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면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두 면이 만나서 여기서 뭐가 생긴다? 모서리가 생긴다. 그럼 이 모서리도 표현을 해줘야겠죠. 평면도에는 지금 저희가 이제 이 부분을 그렸으니까 이 모서리가 표현이 됐어요. 어, 요 모서리가 표현이 됐는데, 우측면도에는 아직 표현이 안 됐으니까 이제 얘를 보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죠. 자, 그 다음에 대충 정리를 하면 이제 거기에 모서리가 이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이, 사이에 있을 거다. 당연히 이게 제일 오른쪽 제일 높은 데가 여기니까 여기에 가려져서 얘는 안 보일 거다. 안 보이는 부분을 그렸으니까 아까와 똑같이 엠에이 숨은 선으로 변경을 해주셔야겠죠. 자, 저기는 이제 저렇게 처리가 되면 돼요. 자, 이렇게 처리가 되면 되는데, 그 다음에는 저 위쪽이죠. 위쪽. 자, 위쪽 보시면, 자, 위쪽 같은 경우는, 자, 여기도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오죠. 여기서 이제 똑같이 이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갈 거예요. 즉, 여기도 보면은 음, 여기가, 어, 결국은 이제 여기서 요면, 그 다음에 요면이 만나서 각이 지는 모서리, 모서리가 발생되는데, 이게 정면도에는 이미 그렸어요. 저희가 이제 이걸 그렸죠. 어, 이게 이제 내려와서 모서리 그렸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우측면도로 가야죠. 우측, 우측면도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서 사십오 도 선하고 만나서 내려와야 될 거예요. 그래서 보내줄게요. 엑스엘, 자, 엑스엘, 자, 이 점 잡고 보내서 받아서 내려오고요. 받았으니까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줄게요. 그리고 나서 트림. 요 사이에서 이렇게 되는데, 마찬가지 보면은, 어, 좌우폭이 여기가 제일 넓은 데죠. 여기가 어디예요? 어, 요면이죠. 요면. 즉 가장 우측에 있는 부분, 내가 지금 바라보는데 가장 처 부분이 제일 넓으니까 그 안쪽에 있는 얘는 가려져서 안 보일 거예요. 그쵸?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숨선으로 바뀔 거예요. 바뀌었는데 지금 이제 요선, 요선, 그리고 요선, 요선으로 구성되는 이 형태를 보면 우리 기초도형에서 많이 봤던 부분이거든요. 어, 보면은 이제 요, 요 선을 기준으로 어, 왼쪽은 빼고 생각을 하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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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 있고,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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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 있다. 즉 이제 요 사이, 요거, 요 두 선이 있는 곳이 여기하고 여기죠. 그러면 여기서 위로 선이 더 이상 안 가네요. 그쵸? 그럼 얘도 위로 더 이상 선이 가면 안 되겠죠? 어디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위로 더 이상 가면 안 된다. 그쵸? 여기서, 어, 왼쪽 여기인데 거기가 평면도에서는 여기서 아래쪽, 그쵸? 제가 평면도의 아래쪽은 우측, 우측면도의 왼쪽이라고 얘기했고 평면도의 위쪽은 우측면도의 오른쪽이다라고 했는데, 보시면은 요 점을 보내서 표현해 준 게 요 선이잖아요. 요 선인데 여기서 지금 왼쪽, 왼쪽 공간에 이렇게 스무 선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아래쪽, 아래쪽이 없어요. 허당이에요. 즉, 어, 이 선이 이렇게 나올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트림 잘려야 돼요. 그쵸? 이렇게 돼요. 그리고 전에 한번 얘기했죠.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요 경사를 가지고 있는 요면, 그리고 요 경사를 가지고 있는 요면은 언젠가 만나요. 만나면, 어, 서로 다른 각도를 가지고 있는 두 면이 만나면 결국 두 면이 만나는 데서 뭐가 생긴다? 어, 모서리가 생긴다. 그 모서리도 표현을 해줘야 된다. 그쵸? 그게 어떻게 표현되느냐인데 이 선의 끝점 여기죠. 그쵸? 그럼 그 점이 어느 점이에요? 어, 요 점이에요. 어, 여기서 이 선인데, 어, 요 점이죠. 요 점. 결국은 요 점이고, 그 다음에 이 선의 반대쪽 끝점 어디예요? 그게, 어, 요 점이다. 그쵸? 요 점이다. 그러면 이제 두 점을 이었잖아요. 그럼 얘도 두 점을 이어야죠.
이렇게 처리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가려져서 안 보일 테니까 요렇게 숨은 선으로 표현됩니다. 음, 그렇게 돼요. 자, 그럼 요렇게까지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어, 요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그려진, 음, 이 선이 이제 이 선이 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어, 요 선이 이제 요 선이 되는 거고, 요렇게 되는 건데, 제가 우측면도를 거의 안 보고 그렸어요. 안 보고 그렸는데도 그려져요. 근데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 하실 때는 우측면도 보고, 어, 저기, 어, 여기에 이 선이 그려져야 되는데, 그럼 이 선을 짜, 할 수 있는, 어, 이 선이 그려져야 되는데, 이 선을 그릴, 수- 그릴 수 있는 점이 어디지? 그렇게 찾는데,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험 때 내가 그 점을 잘못 생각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위치에 있는 다른 점하고 헷갈려가지고 실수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베껴 그리기식으로 자꾸 그렇게 하시면은, 어, 되게 실수가 잦고 정확하게 못 그려요. 투상이라고 하는 건 이걸 보고 베껴 그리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걸 내가 입체로 인식해서 당연히 그 모서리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측면도를 거의 안 보고도 여기까지 그릴 수 있는 게, 어, 정면도와 평면도를 가지고 생각했을 때, 어, 모서리의 구성이 그렇게 된다. 입체적으로. 라는 걸 판단을 해서 그걸 다시 투디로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투상이 되는 거지. 이 시험의 핵심은 투상이라고 했어요. 투상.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지. 어, 그, 그걸 다른 식으로 하면 된다. 아, 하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는 건 이제 얘입니다. 얘예요. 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잘려 있다는 게 또 심각한 문제예요. 음, 여기가 이렇게 잘려 있다. 그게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게 왜 심각한 문제냐. 요게 잘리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이 반대쪽 부분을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이 반대쪽 부분을 그리려면 결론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 선이 그려져야 되는데 지금 이 점은 나왔어요. 이 점은 나왔는데 반대쪽 이 점이 안 나오죠. 왜냐면 얘처럼 길이를 줘야지 나오는데 안 나오죠. 그걸 예측을 못해요. 그걸 예측을 하려면 어떻게 예측을 해야 되느냐인데 그건 이제 우측면도에 있는 형태를 가지고 예측을 해야 되는데 그게 예측하기 쉬우려면 솔직히 얘가 안 잘려 있으면 예측하기 쉬워요. 근데 얘는 여기를 한번 자름으로써 예측하기 되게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오른쪽을 그렸듯이 여기 정답에서 왼쪽을 보면은 똑같은 형태죠. 똑같은 형태면 결국은 왼쪽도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선이 이렇게 하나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랑 만나서 이렇게 잘릴 거예요. 이렇게 잘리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 면과 이 면이 언젠간 만날 거니까 그 면을 이어줘야 됩니다. 해서 결국은 여기서 이렇게 생길 거예요. 생길 건데 지금 이게 얘랑 다른 각도로 그려졌죠. 근데 여기 우측면도를 보면은 다른 각도로 그려진 선이 하나 없어요. 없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가 되냐면 이 면과 이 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 모서리가 지금 여기 수문선으로 먼저 그려진 이 모서리와 같은 라인, 딱 일치하는 라인을 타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같은 라인이 되게 구성을 하면 되는구나. 그러면 이 원리를 생각을 하면 얘의 위치가 결정이 나요. 음. 여기서 같은 라인을 타려면 이 선은 결국은 이 선과 만나는 데서 끊겨야 돼요. 같은 라인을 타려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트림 이렇게 끊겨요. 그러면은 이 선은 이 선이 끝나는 데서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서 쭉 내려와요. 요, 요 선이 끝나는 끝점에서 쭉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요, 여기 보면 중간점 같이 있죠. 그러니까 오스냅 할 때 중간점 걸어두신 분들은 신중하게 해야 돼요. 이 선의 끝점을, 사각 박스가 나오는 끝점을 잡아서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줘야죠. Shift 마우스 오른쪽 perpendicular. 음, 이게 싫은 분들은 이제 여기서 극좌표 모드를 켜고 하시면은 바로 붙일 수 있겠죠. 아니면 길게 내려서 트림으로 잘라주셔도 되고. 자, 그래놓고 이제 얘도 안 보이는 거니까 가려져서 엠에이 수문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이 그려졌잖아요. 이 선이 그러면 이 선에 있는 위치가 결국은 이 점의 위치잖아요. 그러면 얘를 잡아 올려요. 그리고 받아요. 그리고 얘는 지워요. 음. 그리고 라인 이렇게 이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 선의 길이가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문제를 제대로 못 푸는 분들은 어, 치수가 누락됐습니다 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치수가 누락된 게 아니라 형태적으로 파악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어, 투상이 되신다면, 투상의 원리를 이해하고 계신다면 형태적으로 파악이 가능한 부분이다. 이 문제가 어, 치수가 누락됐거나 그런 부분에 해당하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 부분은 저는 이 시험 문제, 요번에 구성된 요 문제는 솔직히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음, 잘 구성했다. 투상을 제대로 할 줄 아느냐 모르냐를 확인하기 적절한 문제다.
어, 저 부분. 되게 어려운 요소를 갖다 놓은 게 아닌데도 어, 되게 적절한 문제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처리돼야 되는 건 이제 요 부분. 요 각을 쳐야 돼요. 어, 각을 쳐. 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나오는 게 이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지금 각을 안 친 상태에서는 요렇게 나오는데, 요 각을 침으로써 이제 여기에 이제 요렇게, 요렇게. 저거는 이제 기초도형 할 때도 보셨을 거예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잘림 모서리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어, 작년까지 CAT 이 급 시험에는 잘림 모서리가 하나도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올해 일월에 난이도 상향이 되면서, 어, 공개됐을 때 분명히 거기 공개된 예, 고, 고지에 잘림 모서리가 추가됩니다. 이번부터는 낼 겁니다. 라고 나왔었고, 실제로 그게 나왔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가장 학생들이 합격률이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잘림 모서리죠. 그러니까 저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 잘림 모서리를 잘 이해하셔야 된다. 자, 그거 주의하시고, 어쨌든 잘림 모서리를 처리하려면, 자, 일단 이 경사를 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사십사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offset 사십사, 음, 사십사다. 자, 요렇게. 아니면은 이거를 lengthen len T 사십사 해서 요렇게 잘라줄 수도 있겠죠. lengthen으로 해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요로 이어져야 되는데 여기는 길이가 안 나왔어요. 길이가 안 나왔어요. 근데 그게 어디 있냐? 그럼 여기 이제 안 나왔으면은 그게 나올 수 있는 게, 정면도는 이 선을 쭉 따라서 바라보는 거니까 정면도에는 안 나오겠죠. 그러면 평면도에 나온다. 평면도에 근데 뭐가 나오느냐? 요 잘린 부분 때문에 생긴 부분이 여기인데 여기 끝점의 위치가 여기 끝점으로부터 나왔다. 오십삼이다. 그쵸? 오십삼이다. 이게 나와 있다. 그러면 이제 평면도에 가서 엑스엘, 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여기서 수평선 필요 없죠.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이제 offset을 하시는 분들이 오십삼 offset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제 offset을 하는 걸 그렇게 권장을 하진 않아요. 이때는 어차피 아래 거를 offset을 하고 나서 아래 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지워주게 되잖아요. 그럴 거면 offset을 하는 것보다는 무브를 해주는 게 더 나아요. Move M. Move로 선택을 하고 엔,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에 빈 곳 아무데나 찍고 직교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수직으로 올린 다음에 오십삼 밀리미터를 이동시켜주면 되죠. 어, 그러면 저 포인트가 나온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엑스엘 바로 받아서 내려오는 거죠. 어, 이 부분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 점이다. 그럼 여기서 여기를 이어서 라인 이어서 어, 바깥으로 삐져나간 거는 전부 잘라주면 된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구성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 된다. 잘랐으니까 이제 이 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주고, 이 점은 이제 여기 위에 이제 요거를 그릴 때, 요 삼각형 부분을 그릴 때 필요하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죠. 음, 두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삼각형을 그릴 때 정면도도 결국 여기 삼각형도 여기 삼각형도 어, 여기 잘린 것 때문에 생기, 생긴 거기 때문에 요 모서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 모서리를 보내줘야죠. 똑같이 이렇게 보내주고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어, 얼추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어, 요 뒤는, 어, 다음 강좌에서, 어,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